안녕하세요. 조
박사 두뇌 운동 다른 그림 찾기 채널.
입니다. 이제부터 뇌 운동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차분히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시선을 화면에 집중해주세요. 문제는 다섯 문제입니다. 구십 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Congratulations! Player wins.
이제 겨우 삼십 초 집중했어요. 뇌를 위해 포기하지 말고 집중합시다.
삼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서두르세요. 십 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다 찾으셨나요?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잘 찾아주세요.
Three, two, one.
아리까리하지만 집중하면 보여요. 포기하지 마세요.
삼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서두르세요. 십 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찾기가 조금 어려우신가요? 차분히 보시면 다른 어떤 것이 보이실 거예요.
Three, two, one.
자, 자 힌트 드릴게요. 힌트는 집중하면 됩니다.
삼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서두르세요. 십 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세 곳 다 찾으셨나요? 대단하시네요. 다음 문제도 잘 찾아주세요.
Three, two, one.
진짜 힌트 드립니다. 시선을 잠시 멀리 했다가 다시 가까이 해보세요. 보이죠?
삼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서두르세요. 십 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벌써 네 문제까지 푸셨네요. 이제 한 문제 남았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Three, two, one.
마지막 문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까지 왔다는 건 힌트 따윈 필요 없다는 겁니다. 다 찾아봅시다.
삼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서두르세요.
십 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다섯 문제 다 푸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찾기가 조금 어려우셨나요? 그래도 다섯 문제까지 집중하셨다면 당신의 뇌는 건강해진 겁니다. 시각적인 관찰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 문제 정답 수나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창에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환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